완전 생초보인 분들을 위해서 뭐 가르쳐는 드리고 싶은데 괜히 또 오버한다, 오지랖 떤다고 그럴까봐 제가 영상을 빌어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웜낚시의 기본 자세. 자세는, 자, 베이트 릴 경우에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스풀 위에다가 얹이고 혹은 그 사이드에 얹이고 이렇게 낚시를 기본적으로 하죠. 이 낚싯대가 어디 위치해야 되냐, 내 가슴 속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선도 아니고 평행도 아니고, 뭐 어떤 사람들 가끔씩 보면은 못 부린다고, 낚시 못 부려서 좋은 건 없어요. 그냥 보기에 좋은 거지 뭐 낚시 잘하는 건 아니거든. 뭐 이렇게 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어, 직각에서 살짝 왼쪽으로 혹은 오른손잡이는 어, 아, 왼손잡이는 오른쪽으로 요렇게 각도를 살짝 뜬 다음에 왼손은 뭐 하느냐, 나머지 노는 손은 낚싯대를 살짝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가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좌로 치우치지도 않고 딱 중앙에 이 낚싯대가 내 시선만 안 가릴 정도로 해서 뭐 텐션이 생긴 상태에서 이렇게 있다가 살짝 내 앞으로 살짝 이렇게 손목을 이용해서 당겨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낚싯대가 뒤로 막 구십 도가 넘어간다든가 내, 내 머리 위를 넘어선다든가 이런 식으로의 웜을 당기지 말고 가슴 정도까지 와서 한 직각 정도, 어, 내 머리 위까지 왔다 싶으면은 다시 내리면서 감아주고 라인 텐션 유지하고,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내 루어가 바닥에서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씩 움직인다 그러면 되게 천천히 해야 돼요. 그죠? 아니, 저 낚싯대 톱이 일 미터를 움직였다 그럼 쟤도 일 미터가 움직이겠죠. 근데 일 미터가 안 움직이죠. 왜냐하면 텐션을 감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오면 일 미터 움직이죠. 근데 이제 라인을 늦춰줬다가 이렇게 당기는 그 간격이 있기 때문에 쟤는 한 삼십 센티미터 밖에 안 와요. 그러면 내가 얼마를 당겨야 될까요? 한 오십 센티미터, 저 오 센티미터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 웜은 가능한 조금 천천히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고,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은 팔꿈치도 약간 한 구십 도 정도 이렇게 피면 다시 당기면서 내 가슴 쪽으로 릴을 당기면서 이렇게 살짝 당겨 주-, 주셔야 이 감도가, 낚싯대의 감도가 그대로 내 몸에 전해집니다. 웜낚시의 기본 자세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안 온다 싶으면 탁탁 튕겨서 살짝 튕겨서 당기지 마시고 쭉 당기면은 더 깊이 박혀버리니까 약간 오다가 턱 걸렸어. 근데 이게 느낌상 안 올 것 같다 그러면 탁 탁 라인을 튕겨 주시면 돼요. 내 발 앞에까지 온다 이 생각으로 던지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캐스팅 편 베이트 릴입니다. 자, 스풀, 스풀 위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thumb bar를 누르죠. 이렇게 쥐고 있습니다. 안 돌게. 자, 루어와 내 톱과의 가-, 거리는 삼십에서 사십, 오십. 비거리를 조금 더 내야 되겠다 싶으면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기본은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오시게끔 하면 되고, thumb bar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평행도 아니고 이렇게 구십 도도 아니고 사십오 도 정도로 해서 뒤쪽을 잡고, 한 손으로 던질 수 있으면 한 손으로 던지면 좋죠. 근데 이제 기본 자세만 알려드리면, 자, 반동을 주시는데 그러니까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니, 아니라 이 낚싯대의 텐션을 이용해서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던지시면 돼요. 착수가 되는 동시에 슬쩍 잡아 주셔야 돼요. 네, 여기를 thumbing이라고 하죠. 그죠? thumbing을 잘 하시면 어, 백도 잘 안 나지만 낚시 잘 하시는 거예요. 기본 자세는 다 갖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착수될 때까지 수심이 좀 나온다 싶으면 thumb bar를 누르고 라인을 조금 풀어주는, 예, 그런 연습도 하시면 좋고요. 라인이 나갔다 싶으면은 그냥 아까처럼 라인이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감아버리면 또 꼬이겠죠. 자, 이럴 때는 살짝 로드를 들어 주셔 가지고 라인이 약간 텐션이 잡힌다 그러면 그때 이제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주시고 thumb bar를 락을 풀어주시면 되고, 안전한 랜딩을 위해서 라인을 굉장히 두껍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심지어 막 이십 파운드 이상씩, 물론 뭐 빅 베이트라든지 헤비 태클을 쓸 때에는 뭐 이 파운드까지 쓰셔도 되는데, 어, 라인이 굵으면 굵을수록 어떤 부작용이 나오냐면 비거리가 덜 나와요, 항상. 그러면 이제, 어, 이 브레이크를 다 풀겠죠. 막 풀기 시작하고 풀기 시작하다 보면 백나고 백나고 이러는 거거든요. 어, 기본 라인의 기준은 십이 파운드다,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게 기준이에요. 그냥 과거에 어, 토너먼트를 뛸 때는 십 파운드가 기준이었어요. 그래도 안 터질려면 안 터지고 터질려면 터져요. 비거리라든지 내가 로드 워크라고 그러죠. 로드를 갖고 노는 정도가 가벼워야 무리 없이 오래도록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일단 라인부터 무거워. 물에 닿으면은 뭐 그 저항, 물 저항, 그 뭐 얼마나 나겠어 차이가 이러지만 장시간 하시다 보면 표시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는 십 파운드예요. 십 파운드. 올라오면 다 온다. 빠질려면 빠지고 터질려면 터진다. 십육 파운드를 써도 그렇게 터진다. 저는 max가 십육 파운드거든요. 빅 베이트 한번 해보려고 이십 파운드 감아 놓은 게 하나 있어요. 딱 하나. 근데 나머지는 전부 다 십 파운드, 십이 파운드 내외. 심지어, 어, 스피닝 때는 사 파운드입니다. 물론 어, 스킬이 좀 필요하고 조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랜딩 여부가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두껍게 라인을 쓸 필요가 없다. 과거에는 어, 라인이 일단 두꺼워야 안전함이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라인 잘 나오잖아요. 어떤 회사든지 라인은 정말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늘게 쓰면서 파워는 있고, 그렇게 이제 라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두껍게 쓰실 필요가 없다. 스풀에 감기는 양도 적잖아요, 그죠? 그 상태에서 비거리가 지금 오십 미터 정도 나왔는데, 이 정도 나오려면은 물론 릴의 성능도 좋아야 되겠죠, 그죠? 릴의 성능이 좋아요. 근데 로드가 짧아. 또 한편에 그 비거리를 좌우하는 건 라인이다. 초보분들 라인 고민할 때 지난번에 해보니까 뭐 십 파운드, 십이 파운드 하니까 터지더라. 그거는 요령이 없어서 그래요. 랜딩의 요령. 막 이제 급하고 마음이 급해지거든. 저 떨구면 어떡할까 싶어서 막 갖고 노시면 돼요. 텐션 계속 유지만 해주시면 떨굴 일은 반 이상 줄어든다. 한 마리 잡으면서 얘기를 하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네. 자, 제가 이제 오후에 일이 있어서 마지막 캐스팅으로 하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 밋밋한 지형을 어, 계속 저속으로 끌 필요는 사실 없어요. 확률이 적기 때문에 그냥 쭉 있을 때까지 쭉 끌고 오시다가 뭔가 턱 걸린다, 이제 그때부터는 돌밭이 됐든 하여튼 무슨 무슨 장애물이 시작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천천히 운영, 이런 데서는 조금 더 천천히 운영하고, 바닥이 밋밋해, 뻘 같아, 아니면 뭐 모래 같아, 흙 같아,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운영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수중에 수초라든지 뭐 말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다, 경험이 있다 싶으면 이렇게 끌지는 않아요. 자, 라인을 튕깁니다. 이렇게. 그러면 뽕돌이 먼저 올라왔다가 뽕돌이 먼저 내려가고 웜이 나중에 떨어지는, 프리 리그는 그렇잖아요. 네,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튕깁니다. 마치 세게 튕기는 것 같은데 라인만 튕기는 거예요. 라인만 이렇게. 아우, 저쪽에 라이징 하는 거 봐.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을 찍게 되면 그때 또 초보분들을 위해서 다른 정보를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시 짬낙으로 유튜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는 바이트 와써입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착착착. 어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완전 구십 도인데.